저는 이제 오늘부터 또 하루에 세 번씩 집회가, 경기도 이제 가장 큰 집회가 이제 수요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래서 성산 수양하는 2시 예배를 인도하면서 하루에 세 번씩 집회를 인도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 해 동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이 참 힘들게 왔습니다. 여러 가지 자녀 걱정, 또 사업장, 직장, 늘 하루하루가 초조하고 조마조마한 그러한 사업을 운영하시고 직장 생활을 해오시면서 이 자리까지 무던히도 이 자리에 남아 있습니다. 교회에 헌신하신 분들, 직분자들이 지난 한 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또 한 해를 수고하실 새로운 우리 모든 기관장들, 직분자가 세워지시는데 하나님께서 위로하고 계세요. 너무 수고했다고. 지난 1년을 우리 화광교회 돌아보면 우리 성도를 빼가려고 사람들이 온갖 가문이설로 성도들을 유혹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교회는 우리 화광 그만큼 시기 질투를 당하는 곳이고 모든 교회들이 부러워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의 유리가 없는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세계 선교, 현재 141개입니다. 그런데 145개가 12월이 가기 전에 세워질 것 같습니다. 제가 세계선교협회장님하고 통화를 했더니 이분이 대뜸 하는 말이 4개 교회 건축을 해야 되는데 돈을 왜 안 보내주십니까? 그래서 내가 빚쟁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돈을 예산이 안 돼서 4개 교회는 신청을 받아놓고 착수금을 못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다른 거 다 제쳐놓고 돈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교회를 141개, 이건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고 하나님이 대단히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자손 대대로 이 축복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24장 13절 말씀을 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견디는 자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견딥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 힘들게 왔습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교회 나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너무 생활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하루하루가 하루살이 같이 살아가던 내 인생이 내일이 기약이 없는 이러한 막연한 상황에서도 오늘 이 자리까지, 예배 자리까지 나오셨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이 말씀은 구원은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사라진 것은 약 10,000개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갔습니다. 세상 밖으로 가버렸습니다. 이단으로 끌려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이 자리에 오늘 앉아 계신다는 자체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남은 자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 고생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믿음의 자리를 끝까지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노아의 방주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주 사건을 보게 되면 창세기 7장 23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세상이 다 심판받고 다 죽었는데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몇 명 남았을까요? 신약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구원받은 자가 겨우 8명이라. 이렇게 끝까지 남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이 방주 안에 있던 자만 만자를 쓰고 있습니다. 남았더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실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 성경을 가리켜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창세기는 노아 사건이 기록된 창세기는 모세가 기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1500년 전의 사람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가 기록되었는데 예수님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46절에 모세는 내게 대하여 기록했다. 이 방주는 곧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드시면서 거기 들어가는 자만 구원을 받게 하시는데 방주 안에 있어야 구원이 있습니다. 방주 안에 있어야 하나님 지키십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야 하나님 보호하십니다. 방주 안에 있어야 아라랏 거룩이라는 곳으로 데려가십니다. 천국으로 가는데 바로 이 복음적으로 뭘 말씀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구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나님 천국으로 데려갑니다. 이것은 방주는 곧 복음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오늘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이곳이 방주와 같은 곳인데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는 주님 몸이라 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것이 교회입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근데 하나님 이 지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교회란 사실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성경 66권 가운데 마지막 책에는 7번을 똑같은 말씀을 강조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 단어도 틀리지 않게 하신 말씀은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교회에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예배는 교회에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이곳은 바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오늘 여러분 남아있는 오늘 이 시대에 가장 하나님 희망으로 보시는 그분이 우리를 보실 때 이 땅에서 유일하게 마지막 때 하나님 희망입니다. 여러분이 안 계시면 이 땅에 예배 드릴 자가 없습니다. 화광교회는 여러분이 안 계시면 예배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남아있는 사람, 이 축복이 어떤 것인가요? 계속해서 소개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에 보게 되면 엘리야 시대 때에 우상을 극심하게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5장 17절 이하의 말씀 보면 하늘을 닫아버렸습니다. 하늘을 닫으셨을 때에 3년 6개월 동안 비를 안 내리셨습니다. 하늘을 닫혔다는 것은 하나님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시대 때 모든 사람이 다 타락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에 바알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를 내가 7,000명을 남겨두었다. 그 시대에도 7,000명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 지킨 사람을 남겨두셨다 했습니다. 이 시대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 시대가 아무리 타락하고 절망적인 상황이고 앞이 캄캄하게 보이지 않는 흑암의 시대라 할지라도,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처럼 남겨놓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이 남아있는 사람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이사야 4장 3절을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받기에 마땅합니다. 성경 이렇게 강조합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이사야 4장 3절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시온은 오늘 하나님 집 성전 교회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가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실 말씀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예루살렘 역시 성전을 말씀합니다. 오늘날 복음적으로 하나님 집 되는 교회에 있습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 안에, 오늘 복음적으로 교회 안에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생존하는 자 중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러면 생존하는 자라 무슨 말입니까? 영이 살아있습니다. 믿음이 살아있습니다. 은혜가 살아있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 기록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록된 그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거룩한 자라 칭함을 받으리라. 그분들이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남아있는 사람, 머물러 있는 사람, 교회 안에 있는 그들은 하나님께서 생존하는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기록된 자들, 그들은 거룩한 자라 칭함을 받느니라. 오늘 여러분들은 예배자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8장 5절에 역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 남은 자에게 오늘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남은 자, 한 해가 지나가면서 끝까지 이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에게 남은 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고 아름다운 화관이 될 것이다. 면류관이 되시겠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배 드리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면류관이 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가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시더라도 앞으로 우린 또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어떤 난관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 포기하지 말고, 내 주어진 예배 자리 포기하지 말고, 항상 그 가정 어렵고 힘들지만 꼭 지켜나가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늘 말씀하신 남은 자가 되십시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6장 3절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무슨 축복을 주십니까? 남은 이스라엘 집, 하나님 집 교회에 남은 자들에게 너희들은 내 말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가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가 너를 안았고, 하나님 안고 계신다 했습니다. 내게 안겼고 너는 내게 업힌 너희요. 안고 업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기를 우리가 때로는 안 씁니다. 때로는 없습니다. 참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손자, 손녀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남은 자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환난과 어려운 시련 속에도 끝까지 남아서 나를 떠나지 아니하는 사람들, 그 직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 교회에 봉사하는 직분 자리는 낭만이 아닙니다. 욕 많이 먹습니다. 때로는 수고는 죽도록 하고 들려오는 소리는 계속 비난의 소리, 시험에 드는 소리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순간순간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꼭 이렇게 일을 해야 될까? 다른 사람들처럼 예배만 드리고 가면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습니다. 내가 너를 안을 것이야. 내가 너를 업을 것이야. 이것이 성경에 말씀하시는 이사야 46장 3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46장 4절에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 노년까지 이르게 될 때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너 이 땅에서 젊어서 그렇게 살다가 늙어서 노년이 될 때까지 내가 그리할 것이다. 변함없이 내가 너를 업을 것이야. 내가 너를 안아줄 것이다. 그렇게 하신 말씀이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는 내게 업힐 것이요. 그러면서 하신 말, 내가 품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시는 말씀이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안고 있는 사람 누가 못 건드립니다. 그분 품 안에 내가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업는다는 말씀은 이 말씀밖에 없습니다. 내가 너 업고 다닐 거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 업고 계신 줄 믿습니까? 여러분 보호하고 계세요. 그래서 결코 주 안에서 어려운 시련 당하는 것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 이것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더 강하게 만드시려고, 나를 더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려고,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런 환난이 있는데 이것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가면 그 환난은 끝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성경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미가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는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은 항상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주님을 바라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닥쳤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그렇게 기도 많이 하던 분이 믿음이 참 좋은 분이었는데 문제가 닥쳐왔을 때 한 가지 기억하세요. 그분은 지금 무엇을 먼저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먼저 보십니까? 문제를 먼저 보십니까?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믿음 믿는 사람은 문제를 보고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 안 보입니다. 문제가 크게 보여서 하나님이 가려집니다. 그러나 문제가 올 때 가장 먼저 무엇을 봐야 됩니까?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세요. 그러면 문제는 가려져 버립니다.
이 믿음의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 자리 몸이 아픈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병을 자꾸 우상 삼지 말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무슨 병이 있다는 걸 생각할 때 하나님 다 고쳐주실 것이야. 제가 여러분 믿음이 혹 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처음 이 말씀을 잠깐 전하겠습니다. 제게 대상포진이 와서 심한 대상포진이 왔습니다. 한 3주 동안 분당 서울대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순식간에 이게 얼굴로 덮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아픈 고통 처음 느꼈습니다. 의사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대상포진만큼 아픈 병이 없다 그랬습니다. 손끝을 여러 개를 몸에다가 꽂아놓은 것 같았습니다. 너무너무 아파서 소리소리 질렀습니다. 살려달라고. 그런데 그들은 너무 고통스러워 누워있는데 이쪽 얼굴 전체가, 얼굴 형체가 나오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얼굴로 왔는데, 그런데 누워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자꾸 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지 했는데 나는 그 정세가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엄지손가락으로 짚어서 내려가는데 일정한 간격으로 몇 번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주셔서요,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4절에 엘리야가 노뎀나무 아래에 누워있을 때 천사가 와서 몸을 어루만져 주었던 이 말씀을 주셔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 보내셨구나. 그래서 똑같이 엄지손가락으로 짚었는데 그리고 바로 일어나서 퇴원했습니다. 얼굴이 전보다 더 이뻐졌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천사도 히브리서 1장 14절에 섬기는 영입니다. 천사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공기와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분명히 천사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섬기는 영으로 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소개합니다. 11조 11조라는 우리 말 들었습니다. 헌금 11조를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대단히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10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7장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렇게 나병 환자 10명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가는 도중에 치료받았습니다. 10명이 다 고침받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누가복음 17장 15절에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11조 성도입니다. 10분의 1, 10명 가운데 한 명 돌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7장 19절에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9명은 몸은 고쳐졌는데 육신은 치료됐는데 구원을 못 받습니다. 한 명만 믿음의 사람은 인정받고 한 명만 구원받습니다. 육신의 병도 고쳐지고 영혼도 구원받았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행했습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남자만 성경 5,000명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녀자, 어린아이, 노인까지 합치면 약 15,000명에서 2만 명 가까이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 주님이 행하신 이 기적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쫓아다니면 배고픈 일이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자신 육신의 배 채우기 위해서 물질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표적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때에 다 떠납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떠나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12명 제자로, 12이라고 했습니다. 12 제자가 남아있습니다. 다 떠나고 12명 제자가 남았는데 예수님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67절에 너희도 가려느냐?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나서서 하는 말이 요한복음 6장 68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말씀이 있는 곳에 제가 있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12명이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12명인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베드로 수없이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다가 수제자가 됩니다. 그런 성령을 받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 머물러 계세요. 반드시 우리 예수님 12명 제자를 수없이 실패했어도 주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가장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있습니다. 일곱 귀신 들렸다가 예수님 만나서 치료된 여자입니다. 최초의 부활의 목격자입니다. 이 여자가 초대교회 많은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을 때에 요한복음 20장 1절에 보게 되면 막달라 마리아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여자 이름이 등장하면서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안식 후 첫날 아직 어두울 때에 새벽이 밝아오기 전인데 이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여자 혼자 공동묘지를 찾아갑니다.
무덤 안을 들여다봤더니 빈 무덤이었습니다. 이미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자 올 것을 아시고 무덤 밖에 서셔서 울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여자여, 누구를 찾느냐, 왜 울고 있느냐 물으셨습니다. 그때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내 주님의 시신을 가져갔거든 가르쳐 주세요. 제가 가져가기를 원합니다. 이 여자가 최초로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영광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말씀 전체 내용이 어떤 것입니까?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들. 여러분, 가정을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그 가정 끝까지 지켜보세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가정 축복합니다. 교회의 자리 끝까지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신 분을 통해서 하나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교회 세워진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 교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국 선교를 그렇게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제는 국내에 너희 교회가 나서서, 너희 교회가 큰 교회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가지고 한국 교회를 지금 완전히 회복을 시키는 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단이 다 동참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기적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이제 떠나십니다. 감람산에서 떠나시는데 이때 몇 명이 보았을까요? 고린도전서 15장 6절 보면 500여 명이 일시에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 하늘 올라가실 모습을 500여 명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되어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런데 몇 명이 모였을까요? 사도행전 1장 15절에 120명 모였습니다. 500명이 부활하신 주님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을 보았는데 380명은 어디 갔습니까? 이 사람들 가버렸습니다. 남아있는 120명이 성령을 받고 전 세계 지금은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내 자리를 누가 뭐래도 내 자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그 자리 지키면 반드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축복을 이 세상 누구보다도 가장 많은 축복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로마서 9장 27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의 자손이 바다 모래 같을지라도 거기에 따라서 끝까지 남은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 민족이 우리나라만 얘기하더라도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수많은 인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누구를 구원하시냐면 끝까지 남은 자. 한 가지 사업을 하시다가 모든 게 순탄하지 않습니다. 사업을 하시다 보면 수많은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애물을 만날 때 포기하면 안 됩니다. 넘어가야 됩니다. 한번 목표를 정했으면 끝까지 갔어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한 가지 목표를 분명히 정했으면 그 길을 계속해서 추진하셔서 목표 꼭지점까지 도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인생의 성공은 한 가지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그 목적만 바라보고 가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수많은 난관이 있어도 그 목표만 향해서 가세요. 그럼 반드시 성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결론 맺습니다. 로마서 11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도, 크게 하세요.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크게 하세요. 하나님, 그 사람이 바로 납니다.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습니다. 진짜 말씀 마지막이에요. 계시록 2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이기는 자가 되십시오. 역경을 이기세요. 믿음으로 이기세요. 그리고 끝까지 주님 맡겨주신 그 직분의 자리를 내 가정 내가 지켜야 됩니다. 교회 직분 내가 지켜야 됩니다. 직분의 자리를 지키는 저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 했습니다. 오늘 또 범사위에 여러분에게 항상 형통한 일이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